스텔라이브는 크리스마스 때 연말 콘서트를 했는데 이세돌은 도대체 뭐하고 있을까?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스텔라이브는 스텔콘 하면서 축제 분위기를 내고 있는데 이세돌은 지금 뭘 하고 있냐? 와, 놀랍게도 이세계 페스티벌 이세페 2025에 다시 보기를 한다고 합니다. 오늘이죠. 12월 28일 저녁 8시에 우악굿 아프리카 TV에서 다시 보기를 하는데 무료가 아니라 유료로 11,000원에 팔면서 같이 보기를 한다고 합니다. <laughs> 어이가 없죠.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지금 왁천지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스텔라이브는 연말에 콘서트도 하고 난리가 났는데 이세돌은 아무런 소식이 없다가 다시 보기 한다고 11,000원 내고 보자고 하는 거야. 그쵸? 야, 게다가 왁천지들이 뿔난 이유가 연말에 뭔가 해준다고 패러블이 아가리를 오지에 털었었대. 근데 아무것도 없고 한다는 게 유료 다시 보기라 가지고 난리가 났다라는 거예요. 근데 왁천지들 이렇게 요구하는 것도 웃기긴 해. 그쵸? 올해 이세페를 했잖아. 그런데 연말에 또 라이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간다니까. 아, 뭐 일반 가수잖아? 일반 가수면 그냥 공연장만 만들어 놓고 노래만 부르면 되는 거라 가지고 할 수가 있거든. 근데 버튜버들은 그렇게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모델링도 만들어야 되고 녹화도 해야 되고 해야 되잖아. 게다가 이세돌이 추는 것도 아니잖아. 노래도 녹음하고 믹싱으로 조져야지. 그 다음에 이제 댄서들 다시 데리고 와가지고 녹화 다시 해야 되지. 그쵸? 쉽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올해 했는데도 연말에 또 해주길 바라는 거는 욕심이 과하다 라는 거예요. 그쵸? 게다가 이번에 다시 보기 하는 것도 완벽한 다시 보기가 아니라 솔로 파트는 다 제외된 반쪽짜리 다시 보기라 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공연 허가는 받았어. 자기들 오리지널 곡이 아닌 남의 노래를 공연에서 부르는 허가는 받았는데 그거를 이제 디지털 상품으로 파는 허가는 못 받은 거야. 이거는 허가가 다 따로 있거든. 그래가지고 녹화된 영상을 돈 받고 다시 보기로 보여주는 거, 이거를 디지털 상품이라고 보거든. 그렇기 때문에 요 허가를 따로 받아야 되는데 이 허가를 안 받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다 자르고 다시 보기를 하는 거다 라는 거예요. 하여튼 원래 같으면 이 도둑놈들 저작권을 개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송출했을 텐데 요번에는 <laughs> 워낙 음원 저작권으로 쳐맞아가지고 이제는 사리는 거 보면 진짜 개웃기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저능한 버러지 같은 놈들은 패야지 정신을 차린다니까. 그쵸? 그래가지고 조금이나마 이렇게 법을 지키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게 된 것 같아가지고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